안녕하세요. 우미린 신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계룡푸르지오더퍼스트 84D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. 84D 타입의 가장 큰 특징은 현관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. 현관 입구를 들어서면 오른편으로 긴 구조로 팬트리 수납장과 붙박이 신발장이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좀 더 개방감 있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죠. 내부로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침실 내부에는 넓은 공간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의류와 침구류를 보관하기 좋답니다. 공용욕실은 욕조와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을 설치하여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진 공간이에요. 뒤를 돌아보시면 두 번째 침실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침실 맞은편에는 복도장이 있어 생활소도구들을 보관하기 좋아요. 여기에 더해 바로 옆으로 이동하시면 또 다른 수납 공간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곳은 본래 알파룸을 수납 공간으로 변경하여 팬트리 수납장과 붙박이장을 설치하였어요. 거실은 넓은 창문과 공간으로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창밖으로 새소리 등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숲을 볼 수 있답니다. 또한 주방과 마주하여 맞통풍으로 환기하기도 편리해요. 여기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지금 보시는 집은 침실을 제외하고 타일 바닥을 깔아 좀 더 넓고 화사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동선 이동이 편리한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와 세미 빌트인장이 설치되어 있는 주방은 여유로운 수납 공간과 멀티오븐 등 주방 가전들이 설치되어 생활에 편리함을 주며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 겸 에어컨 실외기실 공간을 만들었어요.
안방도 살펴보겠습니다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구조로 가구 배치 시 여유로운 공간이며 침실 내부에는 파우더룸 공간이 따로 있어 동선이 편리해요. 화장품은 물론 미용 도구들을 보관하기 좋은 넓은 화장대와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는 드레스룸, 그리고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까지 갖추어진 알찬 공간이죠. 반대편으로 보시면 발코니가 자리해 있어요. 최신식 빨래 건조대를 설치하였고 양옆으로 보일러실과 비상대피 공간도 마련하였답니다. 이상 계룡푸르지오더퍼스트 84D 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계룡푸르지오더퍼스트 대표부동산 우미린신뢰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010-8402-3348번 또는 042-936-3348번으로 연락주세요.